자, 만렙 수학 1 98페이지에 6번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뭐 이용하는 거냐? 사인 법칙 이용하는 거지. 근데 보자마자 알기는 힘들어. 알겠지? 그냥 하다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아, 이거 사인 법칙이구나, 코사인 법칙이구나 이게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그려봐야 돼. 안 그려보고 뭔지 모르겠어요 이러면은 자기가 자꾸 헷갈릴 뿐이야. 알겠지? 그냥 그려. 아무거나 삼각형 하나 그려. 이렇게. 아무거나 하나 그린 다음에 여기를 내 맘대로 A, B, C 이렇게 해. 그다음에 지금 B가 30도래잖아. 여기 30도. 그러고 나서 B가 루트 2네? 이러면 일단 바로 사인 법칙 쓸 수 있지. 맞지? 마주보고 있는 게 있으면 바로 쓸 수 있는 거거든. 그 다음에 C가 지금 루트 6이라고 돼 있어. 루트 6. 그리고 이거 완전히 틀리지 않았을걸. 답이 아마 뭐 나는 한 개 나왔는데 두 개 나와서 틀렸다든지 그런 식일 거야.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사인 법칙이라는 게 뭐냐? 사인 법칙. 일단 준비물이 필요해. 준비물이 원 하나 이렇게 그리고 얘가 외접원이거든. 그래서 삼각형을 안쪽에 끼고 있어야 되는데 어차피 그릴 거 지름을 진하게 하나 그려봐. 이렇게 이렇게 그려. 그래서 사인 법칙은 요 그림 하나만 기억하고 있어도 그냥 마스터 된다고 보면 돼. 요 그림만 그릴 수 있으면 돼. 지름을 중심 진하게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직각삼각형이 돼버리죠. 여기까지 됐지? 여기에 A. 다른 각은 필요 없어. 이것만 있으면 돼. 그 다음에 이거 마주보고 있는 게 여기가 small a잖아? 근데 여기가 지름, 여기 지름이라고 했잖아. 지름. 그지? 여기가 지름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했을 때 지름이 large R, small r, large r이라고 했을 때 지름이 2R이 돼버리는 거라고. 되겠지? 근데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sin A를 구하면 얘가 뭐가 되겠어? 2R분의 A 되는 거야. 이게 사인 법칙이야. 알겠지? 요 그림이랑 요 밑에 거 요거 두 개만 외우고 있으면 돼. 여기까지 됐죠? 아, 당연히 직각삼각형에서만 되는 건 아니지. 아무 삼각형에서나 돼. 근데 외울 때 요 그림이랑 같이 외워줘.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적용을 해주면, 아, 이거 끝까지 좀 볼게. sin A는 2R분의 A잖아. 근데 사실은 sin 법칙은 2R에서 시작하거든. 요거는 쌤이 이제 너네 외우기 쉬우라고 이걸 말해주는 것뿐이야. 2R로 시작해서 요거 두 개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sin A분의 A거든. 그래서 어떻게 외우고 있으면 되냐? 잘 안 외워져. 그러면은 이 그림이랑 요거 계속 까먹을 때마다 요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평소에 외울 땐 이렇게 외우는 게 좋아. 지름은 사인 그 각분의 그 변 이렇게 외우면 돼. 사인 그 각분의 그 변이야. 그래서 아까 쌤이 저거 보면서 뭐라고 했어? 아, 이 각과 이 변 있네. 그럼 사인 법칙 쓸 수 있지? 이렇게 얘기한 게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가 되면 돼? 2R은 사인 30도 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근데 그게 여기서 어떻게 돼? 사인 C 분의 루트 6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따라왔죠? 그럼 루트 2랑 루트 6이랑 약분해버려. 그럼 루트 3이 되는 거잖아. 되겠지? 사인 C 이쪽으로 보내고 사인 30도 이쪽으로 보낼까? 근데 사인 30도가 얼마야? 2분의 1이잖아. 그지? 그럼 사인 C가 뭐가 되는 거야? 사인 C가 2분의 루트 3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럼 2R은요? 물어보질 않는데 뭐 이 문제에서 궁금해하질 않는데 뭐 그냥 도구로 사용한 것뿐이야 잠깐. 되겠지? 그래서 사인 C가 2분의 루트 3이 된다가 1번. 여기까지 한 사람은 그냥 사인 법칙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 있는 거야. 2번으로 갑시다. 여기서 이제 이걸 보자마자 C는 오케이 60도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중학교 수준에서 아직 못 벗어난 거거든. 알겠지? 근데 바로 고등으로 뛰어 올라보자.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이거 삼각 방정식이잖아. 안 그래? 여기를 x라고 생각해봐. 그럼 sin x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삼각 방정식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지. sin x는 2분의 루트 3인데 지금 x가 그 삼각형의 각이잖아. 그래서 0도보다는 크면서 누구보단 작아야 돼? 파이보단 작아야 되는 거야. 180보단 작아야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이 상태에서 하는 거 잠깐 복습해볼까? 이렇게 한 다음에 2분의 루트 3 되는 거, 아, 두 개네. 그래서 답이 두 개구나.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리면 여기 몇 도? 60도. 여기 몇 도? 120도. 이렇게 되겠네. 여기 뒤에는 해당 안 되는 거고 삼각형의 각이라서. 이해되겠지? 삼각방정식 이런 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 됐지?